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그 십계명 말씀이죠. 오늘은 일 계명부터 삼 계명까지 보고 내일 나머지 이제 계명들을 살펴보게 될 겁니다. 이 십계명은 그 출애굽기 이십 장에도 나오죠. 그리고 오늘 또 신명기 오 장에 나옵니다. 우리 목사들이 설교할 때 반복을 해서 설교해도 되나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늘 새로운 설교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중요한 말씀은 또 반복해서 전해도 되는지 고민이 되는데, 저는 중요한 말씀은 늘 반복해서 할 수 있고 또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가 부활절이었는데요. 해마다 고난주간과 부활절이 되면 꼭 다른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은 아니죠. 같은 말씀, 중요한 말씀은 또 듣고 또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중요한 말씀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주기도문도 보면 복음서에 한 군데 나오지 않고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어, 바울의 회심 이야기는 굉장히 유명해서 어, 사도 바울은 그것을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사도행전에만 세 번 어, 바울의 회심 이야기가 나오죠. 십계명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또 인간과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뭐, 그 모세 오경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외에도 성경 여러 군데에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집에 비유하자면은 기초와 같고 기둥과 같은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을 지을 때 기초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기초가 허약하면은 그 집은 온전히 세워질 수 없고 또 무너질 수밖에 없죠. 저는 요즘에 사무실에 있다가 머리도 식힐 겸 해가지고 이제 주변을 좀 걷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 주변에 지금 집들을 한창 짓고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살펴봤는데, 처음에 뭐 토목공사도 오랫동안 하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집을 짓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집을 짓는 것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 않습니다. 뭐 시작만 하면은 뭐 한두 달, 두 달 안에 다 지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준비 과정이 훨씬 더 어, 어려웠던 것을 보고요. 또 그 집을 세울 때도 기초를 세우는 것이 굉장히 더 힘들고 중요해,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부분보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한 사회가 또 우리 개인적으로도 어, 우리 인생이 건강하게 세워지려면 어, 이 기초가 잘 세워져야 되는데 바로 십계명 말씀이 그와 같은 에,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고 어, 지켜야 하는 것이죠. 십계명은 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또 인간 사회에서 어, 꼭 지켜야 되는 최소한의 법이다. 가장 근본이 되는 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에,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직접 돌에다가 새겨주실 정도로 중요한 말씀인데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에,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 계명 한 계명 우리가 잘 기억하고 어, 지켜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 모세는 본문에서 이 계명이 옛날 조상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고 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그 점을 어, 강조합니다. 먼저 일 절을 우리가 일 절부터 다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온 이스라엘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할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아멘. 우리말에는 이게 주어가 지금 모세, 모세라는 말이 처음 나오지만 원어로 보면은 이 말씀도 이제 쉐마, 사장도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들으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리고 배우고 지켜야 된다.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키는 것은 우리 인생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죠. 아마 여러분도 이런 그 원칙 때문에 오늘 일찍 일어나서 말씀 앞에 앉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말씀을 잘 듣고 배우고 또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그 일 세대, 출애굽 일 세대에게 준 말씀이기보다는 지금 모세 앞에 서 있는 그 백성들, 오늘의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이다. 그 점을 이제 강조합니다. 이 절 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운 것이라. 아멘. 여기 우리라는 말을 계속 강조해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그 원래는 이제 출애굽 이십 장에 보면은 시내산 언약은 그 출애굽 일 세대에게 준 말씀이죠. 그런데 출애굽 일 세대는 이 언약을 지키지 못해서 광야에서 다 이제 멸망을 받았어요. 그리고 남아있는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는 출애굽 이 세대, 모세는 지금 이 말씀은 조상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강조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어떤 자세와 태도로 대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뭐 어떤 누구에게 또 옛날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게 아니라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가 지켜야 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오늘 나를 위한 말씀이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십계명 말씀도 어, 옛날 뭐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을 사는 이십일 세기를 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죠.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그 사 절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산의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너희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아멘. 자, 이 말씀이 어떻게 주어졌는가? 원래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이제 그 모세가 중간에, 중간에서 이 말씀을 받아서 전해주었다. 그 말씀이죠. 음, 뭐 당시 구약 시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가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보자 모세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우리 신약 시대 사람들은 이제 완전하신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육 절부터 이제 십계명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제가 십계명이 육 절부터 시작이 된다 그랬어요. 어떤 분들은 육 절이 아니라 칠 절이 아닙니까? 일 계명이 칠 절에 나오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게 일 계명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에, 뭐 일 계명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칠 절이 맞아요. 근데 십 계명은 육 절부터 시작되는 것이 많습니다. 어, 십 계명, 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제일 먼저 강조하는 것이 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다. 어, 그 점을 강조해요. 그러면서, 어, 이제 열 가지 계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육 절을 생각해 볼 때 이 십 계명은 얼마나 은혜로운 계명인지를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먼저 베푸신 거예요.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져내신 거죠. 구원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말씀을, 명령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명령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항상 은혜를 먼저 베푸시고 명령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약시대, 이 말씀을 신약으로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 가운데 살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에베소서 한번 찾아보실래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보시면은 어, 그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죠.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앉히시니. 예, 우리를 죄악 가운데 살던 우리를 불러서 구원해 주시고 하늘에 하나님과 함께 앉을 수 있는 이런 자녀의 특권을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대할 때 이러한 은혜를 먼저 기억하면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되죠. 일 계명 우리가 잘 아는 계명인데요. 음, 다시 한번 읽어보죠. 칠 절 시작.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음, 사실 일 계명은 어떤 계명이라기보다는 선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선포하는 거죠. 이 세상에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어, 유일신 사상을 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절, 어, 이 계명은 일 계명과 관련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어서도 안 되고 섬겨서도 안 된다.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되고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해야 된다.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우상을 만들, 만들 때 여기서 보면 이제 자기를 위하여 이제 우상을 만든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대개 우상 만드는 사람들은 그것이 자기의 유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정반대, 가장 자기를 해롭게 하는 것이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래서 본문에서는 자기를 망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녀 삼, 사대까지도 나쁜 영향을 미치게 하는 것이 우상숭배다. 자, 팔 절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십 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우상숭배, 뭐 여러분 중에서 우상숭배하는 사람이 이렇게 눈에 보이는 우상을 숭배하는 분은 없겠죠. 근데 우상숭배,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사는 것이 과연 나에게 이로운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어, 그렇지 않고 해롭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도 마찬가지예요. 탐심이 우상숭배라 그랬는데요. 어떤 욕심을 부리고 어, 또 자기 고집대로 살고 하는 것은 결국 어, 자기를 음, 망하게 하는 것이지 유익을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어, 정말 자, 자신을 위하는, 위하는 길, 자녀들을 위한 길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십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 잘 섬기고 사랑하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후손들까지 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삼 계명은 우리가 잘 아는 또 계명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자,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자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그렇게 번역도 합니다. 근데 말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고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성도들의 어떤 삶을 통해서 우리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욕을 돌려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지 하나님의 이름에 어떤 욕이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고 어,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그 점에 대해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오늘은 요 말씀 찾아보고 마, 어, 마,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한번 찾아보시죠. 마태복음, 어, 이거 잘 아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여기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어, 예수님의 이 말씀. 근데 그 마지막 절에 보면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겁니까? 어, 결국은 너희 착한 행실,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착한 행실, 어, 여러분 십계명에서 얘기하는 것은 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어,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또 말씀 잘 순종하고 또 이웃을 잘 섬길 때 에, 결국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 어, 하나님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